안녕하세요. 사실 및 뉴스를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반갑습니다. 어느덧 현역가왕 22회 결승전 무대가 성큼 다가왔는데요. 이번에는 기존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펼쳐지는 신곡 미션 1위 탈환전이라는 특별 주제가 더욱 눈길을 끕니다. 단 한 주 만에 완전히 새로운 곡을 자기 색깔로 소화해 무대에 올려야 한다니 그야말로 극한의 도전이 아닐 수 없겠죠. 바로 그 도전에 몸을 내던진 탑10 참가자들의 비장한 각오와 준비 과정을 지금부터 낱낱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먼저 준결승에서 MVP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급부상한 강문경부터 이야기해볼까요? 그는 이미 준결승전에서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탄탄한 보컬 실력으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모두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결승에서도 한층 더 완벽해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며 인터뷰 중에 처음 신곡을 듣자마자 이건 내 곡이다라는 확신이 들었다 고 당당히 말했을 정도죠. 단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곡을 재해석하고 무대를 완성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상당할 텐데 강문경은 오히려 그런 압박감을 자신의 에너지로 바꾸는 듯합니다. 이미 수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남다른 집중력을 결승전에서 터뜨릴 준비를 마쳤다고 하니 그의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강렬한 에너지로 잘 알려진 신승태입니다. 그동안 파워풀한 리듬 감각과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큰 사랑을 받아왔는데 결승전 신곡 미션에 대해서도 이 곡이 바로 히트다 히트 라며 벌써부터 흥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일주일 만에 새로운 노래를 마스터하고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도 신승태만의 특유의 자신감이 느껴지지요. 원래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호흡하는 기질이 뛰어나 즐거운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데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결승전인 만큼 단순히 흥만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겠죠. 완벽한 실력과 섬세한 표현력을 어떻게 하나로 묶어 역시 신승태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환희. 부드러운 음색과 풍부한 감성으로 벌써부터 팬층이 두터운 인물입니다. 환희는 이 신곡을 듣는 모든 이가 노래 자체를 사랑하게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다는데 결국 단순한 1위를 넘어 사람들이 정말 이 곡을 좋아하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두드러집니다. 이처럼 노래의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재능이 탁월한 환희는 이미 여러 차례 무대에서 발라드 트로트의 진가를 보여주었지요. 평소에는 상냥하고 조용한 성격이지만 막상 무대만 오르면 더없이 농익은 보컬로 듣는 이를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만에 신곡에 완벽히 감정을 입힌다는 과제는 결코 녹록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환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진심이라며 결승 무대에서 얼마나 감동을 안겨줄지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에 또 한 명, 극적인 서사를 안고 있는 참가자 에녹을 빼놓을 수 없지요. 준결승에서 탈락 일보 직전까지 몰렸다가 심사위원들의 마지막 결정으로 극적으로 살아난 그 순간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에녹은 이제 뒤를 돌아볼 여유가 없다. 오직 앞으로 갈 뿐이라며 단 한 번의 기회를 더 잡은 지금이야말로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드럽고 감성적인 음색이 장점인 에녹이 결승전에서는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가 핵심 포인트겠지요. 흔히 말하듯 위기 뒤에 찬스가 온다고 합니다. 준결승전을 기적으로 통과한 그가 신곡 무대에서 다시 한번 대역전극을 펼칠 것인지 그 결과는 곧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김준수. 강력한 보컬과 몰입도 높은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휩쓸어온 그가 이번엔 모든 부담을 내려놓고 진짜 즐기겠다는 독특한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결승전이라는 시점에서 즐긴다는 태도는 약간 예상밖인데 어찌 보면 긴장과 압박을 퇴치하기 위한 그만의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김준수는 평소에도 노래는 내게 행복이자 휴식이라고 말할 정도로 노래 부르는 순간을 가장 즐기는 가수 중 하나죠. 그가 이번에도 이 즐거움을 극대화한다면 관객과 심사위원들마저 유쾌한 에너지를 전달받지 않을까요? 동시에 신곡을 통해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더 큰 시너지가 날 수도 있습니다. 과연 김준수가 자유로운 무대 퍼포먼스로 결승전 최고의 페스티벌을 만들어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박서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전까지는 본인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지닌 창법과 무대 매너로 인기를 모았는데 이번에는 과감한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장르와 보이스 컬러를 보여주겠다는 말에서 새로운 도전 정신이 느껴지네요. 그러나 동시에 위험 부담도 크겠죠. 일주일 만에 전혀 다른 스타일을 완벽히 익혀 무대에 올리는 건 자신이 가진 주특기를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박서진은 늘 무모하다 싶을 정도의 도전을 과감히 해왔고 성공적으로 소화해온 과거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스펙트럼을 넓혀서 한계 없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는데 과연 결승 무대에서 그것을 완벽히 증명해 보일 수 있을까요? 진해성도 빠질 수 없습니다.
그동안 깊이 있는 감성 표현으로 많은 팬을 사로잡아 왔는데 이번 결승 신곡 미션에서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진해성에게서 이런 무대가 나올 줄 몰랐다고 하실 거다라며 강한 확신을 보였는데 평소에 서정적이고 차분한 이미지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일주일이라는 빡빡한 일정 속에서 얼마나 멋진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해지지요. 게다가 진해성은 타고난 표현력과 노련함을 갖춘 가수라 지금껏 보여주지 않았던 강렬한 퍼포먼스를 시도하더라도 충분히 해낼 수 있으리라는 기대가 큽니다. 탑10 중 최연소 참가자인 최수호 역시 눈길을 끕니다. 순수한 열정과 패기로 무대를 훔쳐왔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번에는 더욱더 거침없는 변신을 꿈꾸는 듯합니다. 한번 미쳐보자 라는 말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의지가 심상치 않네요. 평소에는 부드럽고 섬세한 보컬로 감성을 자극했다면 이번 결승전에서는 확 달라진 퍼포먼스와 강력한 에너지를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막내라고 해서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라는 건 이미 준결승에서 증명되었으니 일주일간의 신곡 습득과 무대 구상으로 과연 어떤 미친 무대를 만들어 낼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신유는 그동안 정통 트로트에서 특별한 감성을 뽑아내는 능력으로 인정받았는데 이번에는 단 한 번도 안 해본 리듬을 시도한다고 하니 조금 더 신나는 장르나 색다른 편곡을 시도할지도 모릅니다. 평소 부드럽고 감미로운 창법으로 고정 팬덤을 확보해온 신유가 과감히 새로운 노선을 타는 모습은 기대와 동시에 약간의 긴장감을 유발합니다. 사실 결승 무대에서 무리하게 변화를 꾀하다 실패하는 사례도 종종 보이니까요. 하지만 신유는 정교한 감성 표현이라는 확실한 장점을 갖고 있으므로 새 리듬에 그 감성이 녹아든다면 의외의 시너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선택이 신유의 결정적 반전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독이 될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김수찬. 뭘 해도 분위기를 장악하는 무대의 달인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박수 좀 쳐주세요 라고 능청스럽게 말하며 여유를 드러냈는데 결승전에서도 이런 자신감 넘치는 캐릭터가 제대로 빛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결승 무대라면 긴장해서 몸이 굳기 마련인데 김수찬은 오히려 이번 무대마저도 재밌게 즐길 거야 라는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무대에 강한 인상을 남기려면 자신감이 필수죠. 단, 새로운 곡을 겨우 일주일 만에 익혀야 한다는 점이 큰 변수일 텐데 특유의 순발력과 애드리브 센스가 돋보이는 김수찬이라면 현장에서 관객 반응을 잘 이끌어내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소화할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이처럼 각 참가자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신곡을 준비하는 모습만 봐도 이번 결승 무대가 얼마나 치열하고 흥미로울지 상상이 갑니다.
특히 신곡 미션 1위 탈완전이라는 이름이 말해주듯 누가 이 무대를 히트곡으로 탄생시키느냐가 관건이 되겠지요. 좋은 멜로디, 감동적인 가사, 그리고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가 어우러질 때 비로소 관객의 귀와 눈을 사로잡고 마음까지 울릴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뛰어난 실력자들이 일주일 만에 곡을 소화하고 자신만의 톤을 입혀 무대에 서는 장면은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무엇보다도 결승전은 단순히 가창력 대결로 끝나지 않는 법입니다. 대중의 기억에 오래 남을 퍼포먼스와 가사에 깃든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합쳐져야 하죠. 그래서 어느 한쪽이 노래는 잘 부르지만 무대 연출이 평범하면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고, 퍼포먼스가 엄청나도 노래가 서툴다면 뭔가 마무리가 아쉬울 것입니다. 결국 얼마나 완벽하게 무대를 구축해내느냐가 이번 결승의 키포인트일 텐데 탑10 모두 이 사실을 잘 알고 있기에 저마다 최선을 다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일주일이라는 준비 기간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평소에 입맛에 맞는 곡을 충분히 연습할 시간이 주어진다면야 각자의 개성을 극대화할 수 있겠지만 이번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짧은 기간 동안 안무, 의상, 밴드 편곡, 무대 동선까지 모두 짜야 한다며 참가자들은 거의 밤낮 없이 땀 흘리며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덕에 다들 체력이 바닥날 지경이라 하는데 그래도 결승전인 만큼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팬들로서는 그들의 그런 노력과 열정을 생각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든 박수쳐 주고 싶겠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할 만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째, 메인으로 꼽히는 강문경과 신승태가 보여줄 파워풀한 무대의 향연. 둘째, 환희와 신유처럼 섬세한 감성 노선에서 갑작스러운 변신을 시도하는 참가자들의 반전. 셋째, 에녹과 최수호처럼 젊은 패기가 돋보이는 참가자들이 만들어 낼 극적 드라마. 넷째, 김준수와 김수찬처럼 즐기는 무대를 선사한다는 이들의 재치와 솜씨가 결승이라는 긴장 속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발휘될지. 그리고 다섯째, 박서진과 진해성 같은 기존의 탄탄한 스타일을 갖춘 가수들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방을 노릴 가능성. 결승전에서 딱 한 곡만 잘 소화해도 명예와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으니까요. 물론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우리는 흥미진진한 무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종합되어 최고의 히트곡, 두로 꼽힐 만한 무대가 탄생할 것이고 그 무대 뒤에는 우승자에 대한 영예와 환호가 뒤따르겠죠. 그러나 이 경연의 참된 묘미는 결국 참가자들이 일주일 동안 얼마나 땀 흘려 준비했느냐, 그리고 무대 위에서 자기 색깔을 얼마나 마음껏 펼쳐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역대급 퍼포먼스가 예고된 결승의 현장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우리는 그 뜨거운 경쟁의 최종 결과를 함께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라 이렇게 짧은 기간에 신곡을 습득해 완벽히 소화하는 형식은 참가자들의 실력은 물론이고 기획력과 순발력, 무대 이해도까지 모두 검증받게 만듭니다. 서로 다른 경력을 가진 가수들이 각자 노하우와 감각을 총동원해 새로운 곡을 나만의 버전으로 재탄생시키는 모습은 정말 두근거리는 광경일 테지요. 또한 시청자 입장에서는 누구의 곡이 가장 매력적이고 누가 가장 신나거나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줬는지 평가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댓글이나 SNS를 통해 내가 생각한 1위는 다 결국 이 우승할 것 같다라는 식의 갑론을박이 벌어지는 것도 이 경연의 묘미겠죠. 참가자들이 땀 흘려 무대를 완성하는 만큼 시청자들도 함께 열광하고 응원하며 밤을 지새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곧 여러분이 목격하게 될 현역가왕 결승전의 신곡 미션 1위 탈환전 무대에서 과연 어떤 이변이 터져 나올까요? 강문경과 신승태의 치열한 1위 대결, 환희와 신유의 감성 대결, 에녹의 기사회생 역전극, 김준수의 마음껏 즐기기 전략, 박서진의 과감한 장르 변신, 진해성의 파격 변주, 최수호의 막내 도전기, 김수찬의 천부적 무대 센스. 각각이 서로 다른 색채로 결승의 무대를 물들일 것입니다. 결승 무대를 실시간으로 지켜보며 누가 최종 우승을 거머쥐게 될지 함께 지켜보자고요. 이들의 노래가 어떤 새로운 히트곡으로 탄생할지, 향후 트로트 판도를 뒤흔들 정도의 파급력이 있을지도 기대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응원과 투표가 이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꿈결 같은 무대가 곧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저희 사실 및 뉴스는 앞으로도 이 뜨거운 현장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을 꼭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